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낚시하는 형제 낙형티비입니다. 오늘은 강화도 선두 바다낚시터에 어, 왔습니다. 이제 저희가 항상 자주 와서 이제 좀 익숙한 선두 바다낚시터를 이제 올해 이천이십사 년 처음으로 왔고, 이벤트 방류로 어, 우럭 많이 풀어준다고 하니까 열심히 낚시해서 한번 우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오늘 또 굉장히 또 춥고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날씨가 오늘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laughs> 콧물이 막 찔찔 나온다, 야. 됐어. 지금은 원래 안 던져도 돼.
근데 몇 메다짜리? 사 점 오?
예. 아니, 이거는 일 점 오에 오삼공, 일 점 오 호 대고 오 점 삼 미터라고. 자, 지금 방갈로는 이 번 방갈로입니다. 음, 이게 일 미터잖아. 일 미터.
저번에는 오 미터짜리.
일 미터. 자, 연휴 삼 일 동안 삼천 마리, 하루에 천 마리씩. 그 중에서, 네, 오전에 사백, 오후에 사백, 야간에 이백 해서 하루에 천 마리씩 이벤트 방류 중입니다.
지금 사백 마리 한대.
자, 수심을 다시 한번 맞춰보자. 자, 이제 방류 수심을 몇으로 할지를 좀 생각을 해보자.
어떻게? 오 미터 난 도다리.
자, 방류 시작합니다. 사백 마리. 잡았다, 잡았다.
이건 나오기 시작.
어, 아버님 들어가요, 아버님 들어가.
이게 뭐? 근데 왜 안 나와?
아, 이럴 수가. 자, 이제 우리도 온다.
그거 왜 쳐다보고 있어? 엉뚱한데.
할아버지 계속 들었어요?
응?
할아버지는 계속 들었어요?
뭐라는 소리야?
야, 저 들어간 거 아니야? 채! 세게! 세게! 팍! 그냥 입술 터트려, 그냥. 그렇지. 오케이. 손맛 봐, 손맛 봐. 손맛 즐겨, 즐겨. 즐겨. 그거 봐. 온다고 했잖아. 아니, 이제 줄은 그만 감고 낚싯대를 들어줘야지. 자, 낚싯대 끝을 더 세워. 끝을 더 세워. 그렇지.
와우. 자, 카메라 보고. 자, 수심이 삼 점 오, 거리가 한 칠 미터?
응. 내가 선물했는데 왜 아빠가 들고 있어?
응. 아, 그래. 너 잘났다. 수심 삼 점 오에 거리 한 칠 미터? 아니야, 한 십 미터 될 거야. 십 미터 될 거야.
잘 가.
자, 넣어주세요. 잘 넣어, 잘 넣어, 잘 넣어.
채우지도 없는데 할아버지 못 잡고 앉아있네.
손맛 좋았어? 어땠어?
응, 엄청 무거웠어.
카메라 보고 얘기 한번 해줘. 손맛 어땠는지.
시간이 중요해, 시간이.
속도전이야. 시간이 없어. 빨리빨리 해야 돼. 지금 방류된 고기들이 이제 막 돌고 있단 말이야.
응.
이럴 때 잡아내야 돼. 잡아내, 잡아내. 들어간다, 들어간다. 기다려, 기다려. 낚싯대 빼고 기다려. 낚싯대 빼. 채.
저, 저쪽 한번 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더블 히트? 더블 히트, 더블 히트. 뭐야? 더블 히트. 예? 아헤이. 자, 그만 감고 대를 세워야 돼. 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한 번만 더 해보고.
야, 야.
어, 두 마리.
오케이. 삼 점 오에
두 마리나.
아, 오케이. 아이. 오케이. 야, 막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자, 뜰채면 출동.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번에 수심 삼 미터의 빙어. 빙어의 한 마리. 거리는 한 대충 한 십 미터. 아유, 또 들어갔어, 또 들어갔어. 자, 이건 넣어주고. 오케이. 그렇지.
손으로 할까요?
빨리 빙어 준비, 빙어 준비. 자, 시간 없습니다. 시간 없습니다. 자, 미끼는 지금 빙어랑 지렁이 같이 끼고 있고.
계속 잡힌다.
야, 오늘 터졌다, 오늘 터졌다. 오늘 야, 제대로 나왔다, 오늘. 자, 이 시간 놓치면 끝이야, 이제. 찌 잘 보고. 또 왔어? 또 왔어? 그렇지.
아, 거기구나. 포인트가.
여기가 포인트가 한 대.
즐겨, 즐겨. 손맛 즐겨.
넘어간다.
오케이. 자, 우럭 빙어에 나왔습니다. 수심 삼 점 오에 거리 십 미터. 와, 지금 어, 방류하고 순식간에 막 우당탕탕 나왔다.
나 지금 세 마리 잡아.
그치?
근데 이게 조금 이러다 말아 또.
나이스. 옆에 히트.
아닌데?
아, 뭐 여기저기 계속 나온다. 잘 나와. 어, 야, 잠, 잠깐만. 입질한다, 입질한다. 들어간다.
들어갔네.
그렇지. 없어? 야, 이게 없다고?
채우가 이쪽에 들어갔네.
지금 전방 한 십 미터, 십 미터쯤에서 수심 삼 점 오 미터로 입질이 계속 오고 있어요.
아버지랑 삼촌이 뭔가 다른 거 아니에요?
들어간다. 채호야. 아니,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땡긴 거 아니었어, 채우?
어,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들어간다. 좀 더 있다, 좀 더.
들어가, 땡겨. 그, 아.
어이. 채우야, 일로 더 넣어. 입장.
어, 어, 뭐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왔어요? 빨랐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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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빨리 걷어줘야 돼. 오케이. 야, 그래도 이번엔, 어우, <gasps> 빵 봐, 빵. 아니지, 아니지. 빙어도 살렸다. 빙어 살렸다. 야, 이 위턱에.
그거 잡아, 그거 다, 그거 다. 그것도 없어졌다. 그치?
어? 야, 채호야, 이거, 이거 없어졌다, 야.
그거 없어졌다. 없어졌다.
자.
들어봐, 들어봐, 얼른.
아이, 빠졌네요.
야, 끌고 여기까지 왔었네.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되게 진짜 잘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재밌게 낚시하네, 오늘. 야, 천만 다행히 고기가 이쪽으로 모였나 봐요, 이쪽으로.
어. 맞아. 그럼 딱 그 포인트인데, 제가 보면 이게 여기야.
네.
여기 딱, 딱 올라와.
지금 요, 거기가 이 어집 있는 데가 온 것 같거든요.
어.
파란색이 어집 표시예요.
아, 이거?
네. 그러니까 딱 그러면 그 라인인 것 같아요.
맞아, 그러게.
오케이, 오방류하고 첫 고기. 와, 고기 계속 뿌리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왔다. 오케이, 없다. 빠졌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또 안 걸려.
야, 이렇게 몇 마리 안 나오고 끝난다고? 후반전이? 아, 짧네, 짧어.
자, 이제 퇴근하겠습니다. 우후.